집 안 청소 힘들죠? 이젠 편하게 하세요. 물걸레 청소기 삼 종. Jonr 무선 진공 물걸레 청소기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겸비한 제품입니다. 팔백 와트 이하의 전력으로 효율적인 청소를 지원하며 영 점 팔오 리터의 물탱크는 충분한 청소 시간을 제공합니다. 배터리 구동 방식으로 무선 사용이 가능해 좁은 공간에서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건식과 습식 기능을 모두 갖추어 다양한 청소 상황에 적합합니다. Jonr 브랜드의 신뢰성 또한 제품의 가치를 더해줍니다. 집안 청소가 한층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. TINECO 무선 스팀 바닥 세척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. 스팀 이 점 영 기술 덕분에 바닥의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더블 엣지 흡입 기능이 있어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었습니다. 화학 성분이 없는 제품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이백이십 볼트 전압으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며 무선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편리해 청소가 한층 수월했습니다. 타이네코의 이 제품은 바닥 청소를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도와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DREAME H 십이 엠 Mix는 세탁기 기능과 진공 청소기를 결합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드래그 및 스윙 기능으로 바닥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으며 자동 걸레 기능이 있어 사용 후 스스로 청소까지 가능합니다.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설계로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항균 공기 건조 기능이 있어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집안의 먼지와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이 제품은 깔끔한 생활 공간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